안녕하세요, 테모TV입니다. 최근에 모델 Y 주니퍼가 출시하고 많은 분들이 새로 테슬라를 주문하셨을 텐데요. 기존에 테슬라를 주문하셨던 분들은 인도 과정에 대해서 불편함이 없으실 테지만 새롭게 테슬라를 구매하신 분들은 테슬라의 새로운 방식의 인도 과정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 구매 과정에 대해서 한 단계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테슬라에는 이전에 익숙했던 딜러라는 분은 안 계십니다. 대신 어드바이저라고 불리는 분이 도와주시는데요. 출고까지 계속해서 궁금증이나 준비해야 될 서류들을 챙겨주시는 고마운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구매 과정에 앞서서 테슬라에서만 제공하는 referral 제도가 있는데요. 이거는 기존 테슬라 오너가 추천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구매자는 현재 33만원 할인, 추천인은 16만 5천원 상당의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이 링크를 타고 구매하시는 게 서로가 좋은데요. 대신 요번에 출시한 모델 Y 주니퍼에는 이 할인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대신 링크를 타고 구매하시면 링크의 소유자는 포인트 혜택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문을 하게 되면 계약금을 내야 되죠. 현재 모델 Y와 모델 3는 계약금이 각각 500만 원이고요. 모델 S나 X는 1000만 원을 내셔야 합니다. 계약금을 결제하실 때는 카드사에 제약이 없으니까 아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약을 다 완료를 하시면 주문 완료에 대한 메일을 받게 됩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면 알림톡으로 보조금 관련 설문이 도착합니다. 이름이나 테슬라 계정, 그리고 보조금 소진됐을 경우 대기할지 여부 등 이런 걸 묻게 되는데 뭐 그냥 말 그대로 참고용이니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좀 더 지나서 보면 나중에 본인이 테슬라 주문했던 계정 있으시죠? 테슬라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본인의 차량 관리를 보시면 여기 디자인 편집 기능이 계정에서 사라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때 되면 곧 차량 배정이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디자인 편집이 사라지면 이후에 셀프 인도 예약 링크가 또 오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인도 일자, 시간, 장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타이밍에 맞춰 틴팅 업체도 함께 알아보시는 게 좋은데요. 본인이 탁송을 받게 되면 대부분이 틴팅 업체로 바로 맡기면서 신차 검수나 틴팅까지 하게 되니까 틴팅 업체까지 알아보고 그쪽 날짜에 맞춰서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나중에 어드바이저가 이제 연락이 오는데요. 어드바이저는 테슬라 대표 번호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 핸드폰 번호처럼 이렇게 전화가 오거나 혹은 카톡으로 연락이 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분은 테슬라 차를 판매한 딜러가 아니고 어드바이저로 저희 구매 과정을 도와주시는 분이란 점 참고하세요. 이후 보조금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보조금은 차량 구매자 통장으로 입금되는 방식이 아니라 차량 가격에서 바로 차감되는 방식입니다. 보조금 신청 관련해서 다양한 자료들이 필요한데 이런 서류 준비에 관해서 어드바이저 분이 전부 다 알려주십니다. 근데 이게 지자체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곳은 실물 서류를 등기로 보내라고도 하고 어떤 곳은 이제 스캔본만 메일로 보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드바이저 분한테 서류에 관해서 확인을 한번 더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좀 덜 불편하시겠죠. 참고로 지역별로 보조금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가족 중에 보조금이 굉장히 많은 지역에 있어서 그런 식으로 보조금을 받을 생각이라면 가족 명의로도 신청은 가능해요. 대신 나중에 대금 결제를 삼성카드로 하실 때 그 카드도 동일한 가족 명의셔야지 가능합니다. 간혹가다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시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대부분 본인이 진행을 하신다면 그냥 어드바이저가 준비해 주시는 서류만 준비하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죠. 지금 모델 Y 주니퍼 보조금은 아직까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대신 나온 곳에 보면은 new라고 이렇게 글씨가 붙더라고요. 각각 지역별 전기차 보조금은 다들 아시다시피 통합누리집 가셔서 보시면 되고요. 모델 Y는 현재 진행 중이라 New 모델 Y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다르기 때문에 통합누리집 가셔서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장벽일 수도 있는 게 바로 잔금 결제인데요. 이게 왜 문제냐면 삼성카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할부든 일시불이든 보조금 수령자와 동일 여부도 체크하셔야 합니다. 삼성카드 오토다이렉트 홈페이지에 가시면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일시불 결제하시는 분들은 꼭 캐시백 프로모션을 신청하셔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캐시백 금액이 계좌로 들어오는 그런 방식이에요. 일시불이 아닌 할부를 하셔도 사실 삼성카드 할부가 좀 더 유리합니다. 보시다시피 오토 할부랑 할부 금리는 비슷해도 대출 금액 포함 여부에 잡히지 않고 중도 상환 수수료도 없기 때문에 삼성카드 할부를 진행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카드가 없으신 분은 새롭게 삼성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되고요. 어떤 삼성카드가 가장 좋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사실 카드사 이벤트 같은 게 너무 많고 다양해서 뭐 카드사 이벤트 같은 사이트 들어가셔서 본인이 원하는 카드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연회비가 가장 저렴한 삼성카드를 발급받아서 결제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차량 수령 방식을 선택을 하셔야 될 텐데, 차량 수령은 직접 수령이나 탁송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광명 이케아에 가서 직접 받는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서 현재 10만 원을 내야 되고 탁송은 20만 원을 내야 됩니다. 아무래도 지방이라면 이게 훨씬 더 편하겠죠. 근데 조금 의아한 건 직접 받으러 가는데도 10만 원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받으러 가는 그 감성을 위한 게 아니라면 탁송으로 그냥 틴팅샵으로 바로 보내서 신차 검수 및 틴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결제를 마쳤다면 보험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험 가입은 차량 수령 날짜 기준으로 가입하면 안 되고 차량 인도일 이전으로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이건 역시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그냥 이럴 때마다 어드바이저 분에게 물어보고 진행을 하시면 언제까지 보험을 해야 된다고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험은 뭐 본인들이 가장 합리적인 곳을 찾아서 하시겠지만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특약은 배터리 특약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아무래도 전기차이다 보니까 배터리 특약을 들어놓는 게 좋겠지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뭐 이것도 맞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더 추천드리고 싶은 특약은 신차 특약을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차 특약은 차량 사고가 나서 전손 같은 그런 처리를 해야 될 때 신차 가치를 보장해주는 특약이거든요. 그래서 감가를 맞은 가격으로 보상이 받는 게 아니라 신차 구매했을 때 그대로 보상을 받기 때문에 이 특약을 <laughs> 들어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사실 보험을 드는 건 내가 굉장히 큰 비용이 나가는 거를 커버하기 위해 드는 게 1순위잖아요. 그래서 다른 보험도 있지만 이 특약도 개인적으로 신차를 구매하시는 분이라면 추천을 드리는 항목입니다. 갑자기 제가 뭐 보험 <laughs> 판매하는 사람 같은데 저도 이거를 안 들고 좀 후회한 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좀 설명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험 가입까지 완료를 하셨다면 이제 차량 등록으로 넘어가셔야 되는데요. 차량 등록은 직접 하실 수도 있고 대행을 맡기실 수도 있습니다. 대행을 맡기시면 대략 한 5만 원 정도대의 금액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직접 하실 분들은 아마 어드바이저 분께서 직접 등록하실 때 필요한 서류들을 또 보내주실 거예요. 그 서류들을 챙기셔서 등록소에 방문해서 번호판을 고르시고 수령을 하시게 됩니다. 번호 선택은 현장에서 10개 중에 하나를 고르시게 되고요. 대행 역시 문자로 이렇게 10개 중에 하나 고르라고 오거든요. 번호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다음날 다시 와서 번호를 고르실 수 있어요. 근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대행은 뭐 내일 다시 또 가주세요 이렇게 안 되는 걸로 알거든요. 대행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내가 원하는 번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등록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자, 이제 차량 수령입니다. 그렇게 차가 도착하면 번호판을 장착해 주시면 끝인데요. 번호판은 뭐 끼우는 방식 간단해서 혼자서도 쉽게 끼울 수 있습니다. 만약 틴팅 샵으로 받으시는 분들은 아마 거기 업체에서 번호판 부착은 기본으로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테슬라 차량 구매 인도 과정을 전체 다 보신 겁니다. 지금 말로 들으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차를 구매하고 그냥 알림톡 오고 어드바이저가 연락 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고요. 어드바이저 분께서 말하는 대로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전에 딜러가 모든 걸 다 해줘서 차량 인도만 받고 끝나는 방식에서 좀 내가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약간은 불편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드바이저란 분이 계셔서 궁금할 때마다 물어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구매만 하시고 뭔가를 준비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틴팅샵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삼성카드 어떤 거 발급받을지 한번 알아보시면 그 정도만 하시면 차량 인도 전에 준비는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테슬라 구매 및 인도 과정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테모TV였습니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